기능을 마비시키려 했다면 국회 건물에 대한 단전 단수 조치부터 취했을 것이고 단전 단수 조치부터 취했을 것이고 단전 단수 조치부터 취했을 것이고.
곧이어 지하 일 층으로 방향을 돌립니다. 김현태 단장이 누군가와 통화하는 사이 군인 한 명이 복도 끝으로 걸어갑니다. 곧이어 두 차례 깜빡이는 조명, 잠시 뒤 복도 조명은 완전히 꺼졌습니다. 계엄군이 분전함 안에 있는 일반 조명과 비상조명 차단기를 차례로 내려 전력 공급을 끄는 겁니다. 본회의장에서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이 통과된 지 불과 오 분여 뒤에 일어난 일입니다.
본관 전체의 전기를 끊었거나 그 조치가 조금 일찍 이루어졌다면 국회는 어둠 속에서 혼란에 빠져 비상계엄을 해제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지하 일 층 조명은 오 분 사십팔 초 뒤에 다시 켜졌습니다. 국회 사무처 직원이 현장에 있던 군인에게 계엄 해제안이 통과했으니 단전 조치를 풀라고 요구하자 그제서야 전원 스위치를 올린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회에 병력을 투입한 건 질서 유지 목적이었다며 국회 기능을 마비시키려면 단전, 단수 조치부터 했을 것이라고 주장해왔습니다.
국회 기능을 마비시키려 했다면 국회 건물에 대한 단전 단수 조치부터 취했을 것이고.
더불어민주당은 단전 조치가 실제로 있었다는 사실이 확인됐다며 국회를 마비시켜 계엄 해제 의결을 저지하려 했던 주요 증거라고 지적했습니다.